한지평입니다. 서달미시죠? 남 대표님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아, 정말요?
대표님, 실례지만 저쪽 가서 얘기 좀.
아, 예.
실례 좀 하겠습니다. 여기 왜 온 겁니까? 나 분명히 샌드박스는 내 능력 밖이라고 얘기했어요.
압니다. 뭐 바라고 온 거 아니에요.
그럼 뭐 유니세프입니까? 그냥 도와주러 왔다고?
근데 도움이 됐나 잘 모르겠네요.
도움 됐어요. 당신 이미 여기서 잘 나가는 CEO 됐으니까.
제가요? 왜요?
나랑 같이 있잖아요.
자랑입니까?
솔직한 겁니다. 계속 떠들어요. 그래 있어 보이니까.
뭐라고 떠들어요?
그냥 아무 애국가 가사라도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고 와서 우리나라 만세. 운전할 줄 알죠?
예, 뭐 할 줄 알죠.
아, 그런 대충 하는 대답 나 불안해. 내 차 비싼 차입니다. 나도 아까워서 진짜 못하는 세컨 카. 됐고 조심해서 데려다줘요.
내가 그쪽을 왜 데려다 줘요?
아니, 이쪽 말고 저쪽. 나 말고 내 차로 저쪽 서달미 데려다 주라고.
아,
나이스하게 굴고 센스 있게 대화를 아니야, 대화 안 돼. 그냥 입 다물고 아무 말 말아요. 그냥 끄덕이고 가끔 웃어주고. 그렇지, 그거 알죠? 그 과묵한 훈남 컨셉. 데려다주고 나면은 핑계 대서 깔끔하게 잘라요.
무슨 핑계요?
아, 왜 남녀가 못 만나는 그런 이유들 많잖아요.
시한부?
그런 극단적인 거 말고, 어 그래, 여자친구 있다 그래. 그거 깔끔하게 딱. 결혼할 여자 있다 그래요.
저 여자 없는데. 있어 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자랑입니까?
솔직한 거죠.
진짜. 데려다주고 나면은 차 바로 반납해요. 딴 데 새지 말고. 주소는 그 내비에 집 짓고 오면 돼. 할 수 있죠?
아니, 뭐 걱정하지 마세요.
예, 핸들 오른쪽에 기어.
이거야?
아니, 그 앞에 거. 아, 그 왼쪽에 깜빡이야. 어!